그런 거에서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횡재수는 분명히 있다 소리가 나와요.
네네. 음, 네네.
금전이 막힌 부분에서는 금전이 열린다.
아이고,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점볼래TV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상담 신청하셨죠?
아, 네, 맞아요.
네, 선생님 바꿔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제가 뭐 궁금한 거 있어서 그런데 지금 바로 말씀드리면 되나요?
아, 네. 네네네네.
아, 괜찮아요. 요새 이사를,
잠깐만.
뭐,
지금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세요?
나이가 제가 용띠예요.
어,
마흔 몇 살이, 76년생.
<laughs> 48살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이제 내년 되면. 용띠들이 대부분 총 신수를 보면 내년에 어, 운이 많이 열리는 시국이다 그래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뭐 변동수가 있거나, 이동수가 있거나, 그러시면, 날짜를 잘 잡아서 움직이시면 꽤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아, 네네. 오, 안 그래도 지금 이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데, 이사를 잘 갈 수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네. 이사 운이 어차피 변동수나 이동수가 있어요.
네. 음, 네네.
그래서 해운년이, 내년 해운년이 본인하고 잘 맞아, 가고 운이 열리는 시국에 움직이기 때문에 방향을 잘 잡아서 가시면 괜찮다 소리가 나와요.
네. 아, 네. 네. 음, 아, 그래요?
어, 어.
음, 그럼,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상담하는 데가 있고, 내가 다니는 곳이 있거나 그러시면, 뭐, 지나가다가 등산을 하더라도 절이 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초를 하나 켜서라도 공을 좀 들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음,
본인한테도 좋고, 자손들한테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네요.
아, 네.
응, 응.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거, 아, 그래.
공줄이 세요. 응.
어, 네. 건강 같은 건 없지.
건강에는 이제 48살 용띠분들이 건강이 조금, 어, 하반기에서 좀 안 좋다 소리가 나와요.
네네. 음,
상반기에서는 좀 괜찮은데 하반기를 들어서면서 8, 9월 달부터 조금 안 좋은 시국이다.
네. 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삼재가 그냥 나가지 않아요. 어, 내년에도 그렇죠.
아, 네네. 뭐, 질병이든 사고든 그런 식으로.
네. 올해는 그냥 그냥 그렇게 지나갔다 하지만 내년에는 분명히 그 삼재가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 소리는 나와요.
네네.
좋은 해운년이지만 나한테는 좋은 해운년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변동수나 이동이나 문서나 뭐 이런 게 이동이 돼 있기 때문에 좋지만 몸수로는 좋지 않다.
음, 음, 네. 아, 전체적으로 기운은 괜찮은데, 음, 아, 그래요?
그래서 네네, 움직이는 건 다 좋다. 그래요.
오, 또 제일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그거 있잖아요.
음, 네.
그게 뭐지? 그, 횡재수 같은 건가요?
아, <laughs> 그렇죠.
그런 거. 네.
어, 어. 그러니까 올해보다는 내년에 계묘년 해운년이 횡재수가 많아요.
음, 네.
그래요?
어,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그런 제복, 그런 거, 금전, 이런 걸 많이 얘기하시는데, 그래도, 작년, 재작년보다는 올해 들어서는 해운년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라던가 그런 거에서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횡재수는 분명히 있다 소리가 나와요.
음, 그렇죠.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금전이 막힌 부분에서는 금전이 열린다.
아이고, 네. 조금,
자꾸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게 좋네요.
네네.
네네. 어차피 날로 먹을 거 아니고 열심히 일하면서 그냥 이렇게 조금 어떻게 얻어먹을까 그런 거라.
그래서, 그렇죠. <laughs>
아, 좋네요.
아, 네네. 그래, 아,
말만 들어도 기운이 나네요. 그렇구나.
좀, 몸 건강만 좀 유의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뭐, 그쵸, 그쵸. 건강 조심하고, 뭐, 자녀 같은 것도 혹시 나오나요? 자녀, 애들, 뭐.
아, 그렇죠.
본인만 일단 보나요? 볼까요?
아니요. 자손들도 지금 이제, 어, 본인의 이제 기운이 있으면 자손들한테도 그 기운이 가요.
음, 네.
음, 부모, 예, 네네.
영향이,
항상 부모의 기운이 없으면 자손들도 그날, 그 해운년은 계속 안 좋아요.
네네. 음, 아, 네네.
골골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의, 어, 그 영향으로 자손들도 답답하거나 이런 자손이 있었다면 분명히 조금씩은 괜찮아진다.
음, 네. 음, 네. 오, 네네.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점만 보지 마시고 공을 좀 많이 드세요.
아, 좋네요. 네. 네.
그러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건강 잘 챙기고 열심히 뭐 열심히 살다 보면 또 좋아지겠네요.
네네네. 그럼요, 그럼요.
아, 그래도 이사 운이랑이 또 괜찮아서 다행이네요.
네, 이사오는 분명히 좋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